자, 이제 우리 삼 번에 추심결제 방식의 종류라고 되어 있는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추심결제 방식 종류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보셨듯이 디피 방식과 디에이 방식이 있는데 여기에는 뭐가 타이틀로 걸려 있어요? 서류 첨부 여부에 따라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 번에 보시면은 무화환 추심이라고 되어 있고 이 번에 화환 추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둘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화환 추심이라는 거는요, 서류가 없는 상태예요. 어떤 서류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서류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여기 아래 체크포인트 보실게요. 추심의 정의에서 서류라 함은 다음에 금융서류, 상업서류를 의미한다 라고 되어 있고, 금융서류는 financial document라고 해서 환어음, 약속어음, 수표 뭐 이러한 내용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금융서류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뭘 받기 위해서 발행하는 서류예요? 대금 지급을 받기 위해서 발행하는 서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두 번째로는 상업서류가 있습니다. Commercial document라고 부르고 송장, 운송서류, 권리증권 뭐 이런 서류들이 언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금융서류가 아닌 모든 서류를 의미한다. 여기에 비엘도 들어가 있는 거죠. 권리증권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서 서류라고 한다면 금융서류, 그 다음에 상업 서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 서류가 첨부가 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무화환 추심과 화환 추심으로 나뉘게 된다라는 겁니다. 거기 아래 C 볼게요. 무화환 추심이라 함은 상업서류가 첨부되지 아니한 금융서류의 추심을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지금 서류가 두 개밖에 없는데 크게 나눠서 뭐가 첨부되지 않은 상업서류가 첨부되지 않았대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이 무화환 추심 같은 경우에는요, 금융서류로만 무역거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 상업서류는 비엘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인보이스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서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수입자, 즉 지급인이 대금 지급을 해주는 이유가 요 비엘을 받기 위해서예요. 그쵸? 자, 수출자가 있고 수입자가 있습니다. 이 수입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수출자한테 대금을 지급해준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물품이 여기 도착했으면 이 물품을 가져갈 수 있는 서류를 본인이 받아야지만 디피라든지 디에이로 대금 결제를 해주겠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무화환 추심이라고 한다면은 금융서류만의 추심인 거예요. 그러면 수출자가 뭐만 발행해요? 환어음만 발행해가지고 주겠다라는 거예요. 환어음에는 대금을 지급하라라는 지시가 쓰여져 있어요. 근데 이거 대금 지급해봤자 수입자가 못 가져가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무역거래에서는요, 이 무화환 추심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사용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물품에 대한 상업서류가 없이 금융서류만 첨부해가지고 송부하는 거기 때문에 수입자가 대금 결제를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역거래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화환추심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Documentary Collection. 이거는 뭐냐? 상업서류가 첨부된 금융서류의 추심이래요. 그러면 바꿔 말하면 이 화환추심은 금융서류하고 상업서류가 둘 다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요. 또는 이번에 금융서류가 첨부되지 않은 상업서류의 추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상업 서류만의 추심을 얘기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어떤 서류가 필수인 거예요? 상업서류가 필수다라는 거예요. 즉 수입자가 비엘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결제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무역거래에서는 이 화환추심을 사용할 수밖에 없겠죠. 물론 금융서류 중에서 뭐 환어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행이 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음. 근데 그, 어, 상업서류가 없으면은 얘가 대금 결제를 안 하겠죠. 자, 그래서 이 용어가 사실 조금 헷갈려요. 뭐 financial document하고 commercial document가 있고 어떤 거는 금융서류, 어떤 거는 상업서류라고 부르는데 커머셜이라는 말을 자칫 헷갈리면은 어, 이거 금융서류인가? 라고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잘 알아두시고 이 상업서류의 종류에는 비엘이 들어가 있다. 요거를 좀 핵심으로 알아두시면은 이게 화환 추심인지 무화환 추심인지를 물었을 때 크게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배경 지식을 다 가지고 계시면요. 아셨죠?